아멘. 성경 말씀 보면요, 예배가 몇 시에, 보통 열두 시에 끝나시죠? 예, 제가 짧게, 예, 역대급으로 짧게, 예, 설교하겠습니다. 아, 성경에 보면 참 우리가 많은 유익을 얻을 수 있고 특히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중에 아, 뭐 제 표현이지만 하나님 스타일 중 하나를 좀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가, 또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는가, 이런 하나님 스타일에 대해서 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아, 누가복음 칠 장, 예, 이 말씀을 먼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의 사자들이, 이 요한은 이제 침례 요한이죠. 아, 요한의 사자들이 떠난 뒤에 그분께서 사람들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기 시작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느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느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하게 차려입고 호화롭게 사는 자들은 왕들의 뜰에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느냐? 대언자냐? 그러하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대언자보다 훨씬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너의 얼굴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너의 앞에서 너의 길을 예비하리라 하신 말씀이 가르키는 자가 곧 이 사람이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여자에게서 태어난 자들 가운데 침례자 요한보다 더 큰 대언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왕국에서 가장 작은 자가 그보다 더 크니라 하시니라. 아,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많긴 하지만, 아, 지금 이 대목은 일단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을 칭찬하시는 대목이죠. 아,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그분의 스타일 두 가지만 좀 생각하고, 예, 나눠보고 마치려고 합니다. 아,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는 보면 아, 사람 개개인 한 명 한 명을 참 면밀하게 관심을 갖고 살피십니다. 그래서 욥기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아, 일 장 팔 절 보니까 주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너가 내 종 욥을 깊이 살펴보았느냐? 그와 같이 완전하고 곧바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악을 멀리하는 자가 땅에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물론 이렇게, 아, 그분의 백성들 민족적으로도 바라보시고 또 교회 성도로서 모임으로서 지켜보기도 하시지만 그 안에 있는 개개인 한 명 한 명을 관심을 갖고 면밀하게 살피시고 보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눈은 모든 곳에 있어서 악한 자와 선한 자를 살피시느니라.
아, 그리고 제가 이 말, 여기 이제 띄워놓지는 않았지만 다른 말씀 보면 아, 의로운 자의 걷는 길을 곰곰이 살피신다는 말씀도 있고, 그러니까 그분의 성품, 스타일이라는 것은 한 사람 한 사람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서 또 평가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칭찬을 하시죠. 아까 아, 침례 요한에 대해서도 그랬고 또 욥에 대해서도 그랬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또 이런 말씀도 하세요. 너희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받아들이며 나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느니라. 대언자의 이름으로 대언자를 받아들이는 자는 대언자의 보상을 받고 의로운 자의 이름으로 의로운 자를 받아들인 자는 의로운 자의 보상을 받으며, 그러니까 단지 대언자만 보상을 받는 게 아니라 대언자를 받아들이는 자도 대언자의 보상을 받는데요. 의로운 자만 보상을 받는 게 아니라 의로운 자를 받아들이는 자도 의로운 자의 보상을 받는 겁니다. 이 받아들인다는 게 무슨 말인가? 예수님께서 다음 구절 보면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들 중 하나에게 찬물 한 잔이라도 주어 마시게 하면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자기 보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침례 요한이나 욥 같은 완전하고 곧바른 믿음에 있어서 성숙한 그런 사람들만 면밀히 보시고 또 그런 사람들만 칭찬하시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찬물 한 잔이라도 주어 마시게 하고 그런 찬물 한 잔의 섬김, 찬물 한 잔의 희생, 찬물 한 잔의 그 헌신조차도 다 기억하시고 살피시고 그것에 따라 보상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그런 분이신 겁니다. 면밀히 살피시는데 그 사람의 작은 행위, 헌신, 희생, 수고, 사랑 그 하나하나를 살피시는 겁니다. 어, 그래서 또 히브리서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로우신 성품을 걸고 지금 약속하신 게 있는 거예요. 자신의 이름을 위해 너희가 보여준 너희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 너희가 성도들을 섬겨온 것과 또 섬기고 있는 것을 잊지 아니하시느니라. 아, 그분께서는 단지 관심 있게 살피실 뿐만 아니라 행위 하나하나를 보시고 수고 하나하나를 보실 것을 기억하고 잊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잊지 않으셔서 보상해 주신다는 거죠. 아, 그래서 참 이 세부침례교회 무려 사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 제가 직접 이곳에서 다 보지 못했지만, 아, 물론 김전 목사님 통해 들은 것도 있고 또 보내주시는 그런 기도 편지, 선교 편지를 통해서도 제가 듣는 바가 있긴 있지만 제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한 것들, 아, 그런 많은 수고와 헌신과 희생이 아, 지난 사 년 동안 있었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아, 알아주는 사람들은 많이 없을 수 있습니다. 또 기억하고 고마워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렇게 수고하신 성도님들도 자신의 수고를 잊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신답니다. 아, 그리고 또 어떤 말씀 보면 그분께서는 우리의 눈물을 그분의 병에 담으신다는 표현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달리면서 고난 가운데 흘렸던 그 눈물 한 방울 한 방울도 다 기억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실패했지만 다시 일어났던, 혹은 넘어졌지만 다시 회개했던 그 한순간 한순간도 다 기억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겨낸 승리한 그 유혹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시는 겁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우리 성도님께서, 무엇보다 우리 김기정 목사님 가정께서 보여주셨던 그 헌신 하나하나, 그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한 해 한 해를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시고 잊지 않으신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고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스타일을 여러분과 좀 나누고 마치려고 합니다. 아, 아까 누가복음 칠 장 말씀 보면요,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을 칭찬하시죠. 그 사실 보면 아까 말씀 보면 굉장히 극찬을 하십니다. 아, 여자에게서 태어난 자들 가운데 침례자 요한보다 더 큰 대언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침례 요한에서 극찬을 하신 거잖아요. 근데 여기 보이는 항상 이렇게 하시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도 하시는 하나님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무엇을 좀 보길 원하냐면요. 지금 요한을 칭찬하시는데 보세요. 침례 요한이 이 자리에 없는 겁니다. 사실 침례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죠. 그리고 자신의 제자들을 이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구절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침례 요한을 대신해서. 아, 당신께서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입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답을 주시고 보니까 요한의 사자들이 떠난 뒤에 예수님께서 칭찬하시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요한을 면밀히 살피시고 그의 행위, 수고, 헌신, 고난, 인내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시고 하나하나 다 보상해 주실 건데 이 평가, 이 칭찬을 침례 요한에게 직접 하신 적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은 자신의 일생 동안 단 한 번도 예수님의 이 칭찬을 들어보지 못하고 죽었어요. 실제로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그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셨는데 침례 요한은 그 칭찬을 못 듣고 죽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요한의 사자들이 적어도 같이 있을 때 칭찬하셨다면 요한의 제자들이 가서 전해줬겠죠. 와, 예수님이 이렇게 칭찬하시던데요. 그럼 조금 요한이 아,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아, 기뻐하면서 순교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굳이 요한의 사자들이 떠난 뒤에 칭찬하신 겁니다. 이게 또 아까 욥기 말씀 보면 욥에 대해서도 천사들 앞에서 심지어 사탄 앞에서도 욥을 극찬하시죠. 아, 너가 욥을 보았느냐? 이런 사람이 없다. 그런데 욥기 말씀 이렇게 읽어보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 칭찬을 하나님께서 욥에게는 하신 적이 없습니다. 물론 마지막 장에서 욥이 좋은 결말을 이제 맞이하죠. 예. 아, 잃었던 것 두 배로 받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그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답답했던 게, 와, 그 일 장에서는 그렇게 극찬을 하셨는데, 일 장에서는 욥을 인정하셨는데, 저는 딱 처음에 읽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시면 일단 욥을 칭찬하시고 뭘 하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한 번도 욥에게 직접 어, 그런 칭찬은 하지 않으십니다. 천사들 앞에서는 하셨는데 욥에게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자라는 평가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 대해서 칭찬하시기를 얘는 내 마음에 드는 자다. 근데 이 말을 사실 다윗은 직접 듣지 못했습니다. 아, 이게 이제 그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죠. 보면 십삼 절, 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이 바울이 지금 이야기를 그를 폐하시고 그들을 위해 다윗을 일으키사 그들의 왕이 되게 하시며 또 그에 대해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찾아내었는데 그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그가 내 모든 뜻을 성취하리라 하시고. 이거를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윗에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리고 그 사무엘은 이거를 사울 왕에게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다윗은 야, 이 놀라운 칭찬, 이 평가를 직접 들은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보면 하나님께서 늘 그렇게 하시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어떤 스타일을 보면 때때로 어떤 이유로 그 사람에게 직접 주시는 칭찬을 아끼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까 이제 다윗, 욥, 침례 요한 나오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진짜 대단한 위대한 사람들만 이렇게 칭찬하시는가 우리가 좀 착각할 수 있지만 성경 말씀 보면요, 아합이란 왕이 나오는데 그 아합 왕은 이제 북이스라엘 왕국의 왕으로서 사악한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대언의 말씀을 듣고 회개를 해요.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낮춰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욥의, 욥을 칭찬하셨던 그 뉘앙스로 엘리야에게 너가 아합을 보았느냐? 그가 자신을 낮추고 있다. 그러니까 단지 위대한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심지어 넘어졌어도 다시 일어나 회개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참 귀하게 평가하시고 칭찬을 하시는데 정작 그 사람에게는 칭찬을 아끼실 때가 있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행위, 수고, 헌신을 다 살피시고 기억하시기 때문에 그러실 수도 있잖아요. 사람들을 통해서 본인께서 음성을 직접 들려주시지는 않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하, 당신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수고 너무 많죠. 우리가 늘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실 때도 있죠. 아니면 그분께는 모든 것이 가능한 분이어서 정말 내가 남몰래 했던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무도 모르는 그 수고와 헌신을 누가 도촬을 해가지고 그거를 방송에 내보낸다거나 뭐 그렇게라도 하실 수 있는 분인데, 보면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특히 그분의 사역자들을 사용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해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그 칭찬을 아끼실 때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는 성경에서 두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그건 나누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아, 첫 번째 이유는 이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보니까 사도들이 주께 이르되 우리의 믿음을 증대시켜 주옵소서 하니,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을 좀 성숙, 어떤 게 성숙한 믿음입니까? 이걸 이제 질문한 거죠. 그래서 이어지는, 그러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에게 만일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너희가 이 뽕나무에게 이르기를 뿌리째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그러면서 그런데 너희 중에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가축을 치는 종이 있으면 그가 밭에서 올 때 그가 즉시 그에게 이르기를 와서 앉아 음식을 먹으라 하겠느냐? 도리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저녁을 먹도록 준비하고 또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실 때까지 나를 섬기며 너는 그 뒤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 종이 명령받은 일들을 했으므로 그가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노라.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그 모든 일을 행한 뒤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니이다. 우리는 해야 할 우리의 의무를 하였나이다 하라 하시니라. 어, 이 말씀을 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보고 야, 우리가 아무리 명령받은 모든 일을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무익한 종이라고 평가하시는구나. 근데 지금 그 말이 아니죠. 이거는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 입장에서 이야기하신 겁니다. 하나님 입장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이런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도 보면 하나님께서 그의 종에게 감사하지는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분께서 사실 우리에게 감사할 필요, 우리, 오히려 우리가 그분의 위대한 사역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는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하지는 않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시고 칭찬하시고 그에 따라 보상을 해주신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를 그분께서 무익하게 여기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입장에서, 우리 입장에서는 아, 이런 하나님의 일들을 했을 때조차 아, 내가 뭐라도 되는 것처럼 내가 마치 하나님께 내가 좀 감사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 했으면? 이게 아니라 우리는 그분 앞에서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교만이라는 것, 영적 교만이라는 것이 나의 치명적인 올무가 되어서 내가 그분을 위해 쌓은 모든 것들을 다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그분 앞에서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말씀이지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익한 종으로 여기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무익한 종으로 스스로를 여기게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시고 또 그 수고 하나하나를, 헌신 하나하나를 잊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칭찬을 아끼시는 이유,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혹은 환경적으로도 아끼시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다면 그것은 그분께서 칭찬이 인색하시기 때문이 아니죠. 그분은 친절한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인자하신 분이시죠. 어쩌면 우리가 듣지 않는 저 하늘에서 천사들 앞에서 그 하나하나를 분명히 칭찬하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하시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계속해서 무익한 종으로 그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이 땅에선 좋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결정적으로 사도 바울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내일 내가 만일 자랑하려 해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하리니 나는 진실을 말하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 직접 나를 보는 것이나 혹은 나에 관하여 듣는 것 이상으로 나에 대해 생각할까 염려하여 이제 그만두노라. 이 바울도 보면요, 자기 자신이 높여지는 것, 교만해지는 것을 굉장히 경계했습니다. 왜냐하면 심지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계시들이 넘침으로 말미암아 내가 분량 이상으로 높여지지 않게 하시려고 주께서 내게 육체 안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사 나를 치게 하셨으니 이것은 내가 분량 이상으로 높여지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님께서 참 중요하게 여기신 겁니다. 우리를 보실 때 정말 기뻐하시고 하나하나 다 기억하시고 하나하나 다 살피시고 하나하나 다 보상해 주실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들로 인해 분량 이상으로 높여지지 않도록 그분께서는 계속 우리가 겸손할 수 있도록 우리의 겸손을 낮은 태도를 유지하시는 일을 하시는 거죠. 아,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께서 칭찬을 아끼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렇게 남모르게 하나님 앞에서 수고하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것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 그것만큼 많은 위로와 격려는 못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왜 하나님께서 칭찬을 또 아끼시는가? 그것은 우리가 아직 믿음의 경주를 달리고 있는 과정에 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성경에서 우리의 그 믿음의 경주를 마라톤에 비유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아, 달리고 있는 겁니다. 믿음의 경주를. 근데 그 마라톤을 생각해 보면 특히 이제 선수들이 달린다고 했을 때 감독 코치가 있잖아요. 근데 잘 지금 달리고 있고 아직 결승선이 남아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결승선에 도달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어떤 감독, 어떤 코치가 옆에서 코치하면서 야, 이제 좀 적당히 해. 야, 너 이만큼 하면 됐어. 어, 그렇게 하는 감독과 코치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직 달리고 있는 중이기 때문이죠. 오히려 감독과 코치는 조금 아, 가혹하게 느껴질 수 있을 만큼 야, 좀 더 분발해야 돼.
야, 지금보다 더 열심히 달려야 돼. 야, 얼마 남지 않았어. 마지막 있는 힘을 힘껏 끌어당겨서 불태워봐. 오히려 이런 도전에 응원을 많이 하죠. 아, 그러니까 우린 아직 믿음의 경주를 달리고 있는 중인 겁니다. 그래서 그 결승선에 도달할 때까지는 이 달리기를 멈출 수 없기 때문에 아, 때때로 하나님께서 환경적으로 칭찬을 아끼시는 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이것은 너희의 믿음의 단련이 불로 단련해도 없어지는 금을 단련한 것보다 훨씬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존귀와 영광으로 드러나게 하려 함이니라. 아, 보니까 칭찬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받는 겁니다. 아, 이것도 사도 바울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오실 때까지 때가 이르기 전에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분께서 어둠에 감춰진 일들을 빛으로 가져가 드러내시고 마음의 의도들을 드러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하나님께 칭찬을 받으리라. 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시점은 믿음의 경주가 끝났을 때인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마지막 구절일 겁니다. 왕좌의 한가운데 계시는 어린 양께서, 이게 이제 사실 이제 천년 왕국이 배경이지만 어쨌든 믿음의 경주가 끝난 후의 시점인 거죠. 그들을 먹이시고 살아있는 물샘들로 그들을 인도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 주시리라 하더라. 아, 그러니까 그분께서 우리의 모든 그런 수고와 인내와 눈물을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닦아 주시는 그때는 우리의 믿음의 경주가 끝났을 때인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저 천국에서, 셋째 하늘에서 천사들 앞에서는 분명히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그 모든 경배, 찬양, 한 주 한 주의 예배, 그 찬양 한 구절 한 구절, 한마디 한마디, 헌신, 희생, 수고, 사랑, 그 섬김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또 기뻐하시고 또 칭찬하고 계실 겁니다. 다만 우리가 지금은 그것을 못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사 년 동안 그렇게 해오셨던 것처럼 아, 남은 믿음의 경주도 그렇게 신실하게 잘 달리시다가 아, 이 마지막에, 마지막 결승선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정말 상상 이상의 칭찬과 보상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 특히 아, 또 같은 사역자고 목회자다 보니까 예. 우리 또 이제 김미전 목사님 또 최미 자매님 이렇게 볼 때, 아, 예, 참 남일 같지가 않고, 예, 정말 너무 기도하는 만큼 귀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 저조차도, 예, 참 모르는 곳에서, 아, 그 지난 무려 사 년입니다. 무려 사 년. 예, 진짜 얼마나 많은, 아, 그 고생을 하셨을까. 예, 또 수고를 하셨을까. 아, 그래서 또 이런 열매를 보게 되는가. 예, 특히 제가 이제 금요일날 왔는데 계속 그 부분이 좀 상기가 됐고요. 아, 또 우리 목사님 가정 또 이 세부침례교회를 조력하고 섬기는 모든 세부침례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의 헌신과 수고가 참 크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부침례교회 성도님들은 또 목사님 가정에게 격려의 말씀, 또 위로의 말씀 많이 해주시겠지만, 그게 느끼시기에 조금 부족하더라도 어쩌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일 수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하시고, 부디 계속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또 사역을 하다 보면 좀 억울한 일도 생기고, 내, 내 이런 수고를 누가 알아주나, 누가 고마워하나, 이렇게 좀 부정적인 생각도 들 때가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을 꼭 예, 다시 한번, 이미 너무 잘 그렇게 하고 계시지만 예, 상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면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 아, 이 교회에 대해서, 목회자에 대해서 되게 이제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아, 좋은 마음, 긍정적인 마음, 아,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의 대부분의 그 이제 성품은 되게 온유하고 부드러워서 그런 소리는 되게 작게 들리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비판적이고 비관적이고 좀 부정적인 사람들은 아, 이제 주관이 강하다 보니까 그런 소리들은 더 크게 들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인간이지라 연약하고 부족해서 그런 소리들이 더 크게 들리죠. 그러면 야, 내가 진짜 너무 무익하구나, 이런 생각 저도 개인적으로 아, 시시때때로 듭니다. 내가 진짜 무익하구나.
예, 근데 보면 아, 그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은 바라시는 예, 마음이라는 걸 생각할 때 예, 그 또한 위로가 됩니다. 아, 찬양 한 곡 그 듣고 싶어서 예, 준비해달라고 요청했는데요. 사실 아, 그 제가 또 좋아하는 찬양이기도 한데 찬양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 이걸 제가 부를까 하다가 아, 자신이 없어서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면 다 같이 부를까 하다가 이게 후렴이 너무 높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냥 영상이죠. 가사하고 이제 노래. 예, 그래서 저는 여기서 <laughs> 물러가고요. 아, 아, 기도하러 다시 나오겠지만 한번 가사 이렇게 잘 보시면서 예, 또 우리 특히 김기정 목사님 가정 생각해 주시고 또 세부침례교회 성도님들 생각해 주시고 물론 저는 또 개인적으로 우리 서울침례교회 성도님들 많이 떠오릅니다. 예, 이 찬양을 들을 때. 그래서 이 찬양 듣고 제가 나와서 기도하고 예, 설교 마치겠습니다. 예, 이렇게 다 아실 줄 알았으면 다 같이 부를 거래요. 예, 근데 아까 이거 목사님 그 우리 우리 자매님은 안 불러주셨는데 아까 가사 있죠. 불타는 사명으로 가득 찬 모습. 예. 아, 우리 세부침례교회 성도님들은 많이 느끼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 제가 김기정 목사님 딱 이렇게 생각할 때 예, 참 떠오르는 예, 그 모습 중 하나입니다. 예, 참. 그래서 아, 이번에도 이렇게 와서 예, 여전히 예, 사 년이 지났음에도 예, 여전히 불타는 사명으로 아, 가득한 모습을 보고 예, 저도 개인적으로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